여러분, 요즘 뭐 일주일이 다르게 금값이 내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예, 내린다. 근데 최근에 들어서는 금값이 조금은 올라갔습니다. 조금은 올라갔어요. 그렇지만 전반적인 거는 보면요, 작년 한 칠월 대비해 보면, 예, 작년 칠월, 팔월 대비해 보면 한 이십 퍼센트 떨어진 것도 사실입니다. 이십 퍼센트. 보시는 것처럼 작년 칠월 삼십일일부로 보면 이게 한 돈입니다. 한 돈. 한 돈당 삼십만 사천 원이었거든요. 삼십만 사천 원. 그런데 최근입니다. 사월 십칠일 날 보면 예, 이십칠만 칠천 원입니다. 이십칠만 칠천 원. 뭔가 떨어지는 모양새가 분명히 예, 보이고 있고요. 최근에 들어서는 조금 올랐다는 것도 보입니다. 작년 십일월 삼십일에는 예, 이십오만 삼천오백 원까지 떨어졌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여러분 왜 금이 이렇게 떨어질까? 옛날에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는 온스당 예, 삼천 달러 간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금이 난리가 아니었고 실질적으로 온스당 이천 달러도 찍은 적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금이 예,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많이 쓰인다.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요즘 뭐 디지털 금이라고 들어보셨잖아요. 디지털 금이라는 게 코인입니다. 코인. 예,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는 금같이 예, 무겁고 게다가 보관하기도 힘든 것보다 차라리 코인을 사는 게 낫지 않느냐. 코인은 세금도 없는데 뭐 지금에 와서 세금을 조금 매긴다고 하지만 예, 아직까지는 대한민국에서는 코인 자체를 예, 금융으로 인정도 안 하잖아요. 그런 상태니까 여기에 과세하기도 쉽지가 않아요. 근데 금은 거래하는 순간 이게 전부 다 과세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차라리 코인으로 가자. 인플레이션도 거기가 낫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금이 지금 많이 떨어졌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말입니다. 최근에 들어서서는요. 이제 이게 매주마다 달라지는데요. 매주마다 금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빨리 늘어나고 있어요.
차라리 금이 낫지 하면서 말입니다. 이천십구 년만 하더라도 골드바 판매량을 보면 예, 만 팔천이백 킬로그램이 판매됐잖아요. 이천이십 년에는 이만 이천 킬로그램이 판매됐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올해입니다. 사월 구일까지 만 칠백팔십 킬로그램이 판매가 됐어요. 사월 구일인데 벌써 작년에 절반을 넘어섰죠. 절반을, 아, 절반 가까이 갔죠. 사월 구일인데. 유월 말까지 가면 아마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금을 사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만큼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금에 몰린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씩 알아가야 될 게 말입니다. 그러면 금을 어떻게 투자할 건가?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이것도. 저는 예, 금은 일정 부분을 가지고 있는 게 좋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포트폴리오 중에, 나의 포트폴리오 중에 금을 일정 부분 갖고 있는 게 좋다. 아마 여러분들도 투자 방식이 예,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나는 어떤 투자 방식을 택할지 한번 고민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금 투자 방식은 첫 번째, 첫 번째, 직접 금괴 사는 겁니다. 예, 이게 형, 한국 금거래소나 은행이나 금은방에 가면 금 직접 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부가세 십 퍼센트 내면 됩니다. 여기에다가 제작비나 예, 이게 골드바로 되면요, 제작비가 붙습니다. 수수료도 붙고요. 오 퍼센트 붙습니다. 그러면 십오 퍼센트 내야 됩니다. 십오 퍼센트 더 내면 금 살 수 있는 거예요. 예. 근데 그러면 적어도 부가세하고 예, 수수료 오 퍼센트까지 감안하면 금이 십오 퍼센트는 올라야 된다. 그래야지 내가 이익이 난다. 이런 말이 되나요? 예, 그거보다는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예, 금괴를 직접 사는 방법 이런 것도 있습니다. 내가 금린이다. 나는 금 투자 한 번도 안 해봤다. 이런 사람이라면요, 아마 금 통장을 확보하는 것은 어떨까 싶어요. 금 통장을 확보하는 거. 예, 이게 가장 빠르게 금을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은행에 가면 쉽게 개설할 수 있습니다. 쉽게. 이거는요, 금 거래가 영 점 영일 그램, 영 점 영일 그램 단위로 시작되는 게 특징이거든요. 이거는 뭐 웬만한 은행 가면 다 있습니다. 신한은행의 골드리슈 골드테크라는 것도 있고요. 예, 국민은행의 케이비 골드 투자 투, 어, 통장이라는 것도 있고요. 예, 우리은행의 우리골드 투자라는 상품도 있습니다.
자, 이런 상품들 잘 보면 가입 대상이나 기한, 금액 제한이 없습니다. 그야말로 자유입출식으로 어, 살 수 있으니까요. 단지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세금이 많아요. 배당소득세가 있습니다. 십오 점 사 퍼센트. 그리고 매수하거나 매도할 때 수수료가 이 퍼센트 붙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십칠 점 사 퍼센트가 붙는다는 이야기잖아요. 적지 않습니다. 적지 않은 금액이 붙는 거예요. 예. 또한 금통장은요, 예금자 보호에서 제외됩니다. 쉽게 말하면 예금자 보호가 안 된다는 뜻이에요. 이것도 반드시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예. 물론 이것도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이라는 그 한 가지 목적으로 할 수 있다는 이야기고요. 세 번째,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케이알엑스라고 한국거래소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식처럼 예, 금을 사고 팔 수도 있습니다. 엠티에스나 엠티에스가 Mobile Trading System이죠. 또 에이치티엑스 Home Trading System, 주식 거래하는 시스템입니다. 여기에서 사고 팔고 할 수 있는데 일 그램 단위로 살 수 있습니다. 오만 원 내외로도 소액 투자도 가능하고요. 이건 수수료가 영 점 육 퍼센트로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 저렴한 편입니다. 이게 이제 실물로 내가 가지고 와야 된다 할 때는 부가세 십 퍼센트 내요. 부가세 십 퍼센트. 어떨 때 보면 예, 금, 금의 어떤 거래 통장 만들어서 이렇게 금 거래하는 사람들도 있죠. 이 외에도, 이 외에도 이 세 가지 외에도 이티에프 상장지수 펀드가 있어요. 상장지수 펀드. 이게 금이나 예, 현물 가격에 따라 수익이 결정되는 것도 있고요. 우정사업본부나 카드사를 통해서 금 거래도 가능합니다. 우정사업부나 카드사. 좀 복잡하죠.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으로는요. 일반적으로는 전부 다 그냥 금덩이 사는 거예요. 그게 제일 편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일반적으로는. 근데 이제 금 전망이 중요하잖아요. 앞으로 금이 어떻게 될 거냐. 금이 오를 거냐, 내릴 거냐. 여기에 따라서 내가 금을 투자할 거냐, 말아야 될 거냐 결정할 수 있으니까 말입니다. 전망은 굉장히 엇갈리기는 해요. 엇갈리긴 해요. 그런데 대체적인 전망을 보면 통화량이 계속 늘어날 거다. 예. 그리고 코인 시장을 저렇게 계속 방치하지 않을 거다. 어떤 식이든 예, 디지털 화폐를 내서 코인하고 견주든지 뭔가 예, 중앙은행들도 반격이 시작될 거다. 뭐 이렇게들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면서 금시장이 좋아질 거다 하는 게 많은 사람들의 어떤 상승한 사람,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고요. 근데 워렌 버핏 같은 경우는요. 워렌 버핏 같은 경우는 오히려 금에서 손을 뗐습니다. 지난 사 분기에 금 다 팔았거든요. 여기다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 작년 초에 제시할 때 온스당 삼천 달러 간다고 했는데 이거 철회했습니다. 철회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금이 오른다 내린다는 쉽게 말하면 좀 반응이 엇갈린다. 그렇지만 대체적인 시각은, 대체적인 시각은 돈을 이렇게 많이 푸는데 또 코인에 대한 어떤 제재가 많이 나오는데 금이 안 올라가겠나? 게다가 원자재 시장에서 금만 유일하게 소외됐는데 올라가지 않겠느냐 하는 게 대체적인 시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이 많이 올라간다 이런 것보다는요, 중요한 것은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 지금 찾고 있다는 것. 아마 그렇게 이해하면서 금 투자에 대한 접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인플레이션은 예, 일어날 거니까 말입니다. 어떤 시기든.